지금 중동 분쟁도 어, 해리스 부통령에게는 악재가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음.
현직 부통령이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예. 음.
트럼프가 이에 대해서 공세의 고삐를 단단히 죄고 있습니다. 해리스가 대통령이 되면 세계가 불탈 것이다. 즉 삼 차 대전이 일어날 것이라면서 약한 지도자의 이미지를 계속 심어주려고 하고 있는데요. 해리스는 이란이 이스라엘에 백팔십 발의 미사일을 쐈을 때 즉각 이란을 규탄하고 이스라엘 편에 섰는데 문제는 민주당이 우호적이었던 이 아랍계 미국인들이 이런 것 때문에 트럼프를 더 지지하고 민주당 이탈표가 늘고 있는 것으로 여론조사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아랍, 어, 보시면은요, 이 아랍 아메리카 연구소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예.
투표 의향이 있는 아랍계 미국인 사십육 퍼센트가 트럼프를 지지하고 있는데 비해서 해리스는 사십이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여기에 과연 그럴까 싶긴 합니다만 이스라엘이 만약 이 바이든 대통령의 강력한 만류에도 불구하고 대선 전에 이란 핵시설이나 이 석유시설을 보복 공격한다면 해리스 부통령에게는 아주 타격이 클 전망입니다. 여러 가지 부정적인 영향이 있겠지만 국제유가를 보면 이란 보복 전에 배럴당 육십 달러였는데 일주일 사이에 십 퍼센트가 뛰었거든요. 이 국제유가가 폭등하면서 간신히 이렇게 눌러놨던 물가가 다시 치솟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미국민들 특히 이 체감 경기가 많이 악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이게 표심으로도 그대로 작용할 우려가 큰 상황이죠.